지금은 왜 선지자가 없을까요? 약 이천 년간 선지자나 예언자가 없다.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지금 왜 선지자가 나타나서 주의 오실 길을 외치지 않는가? 예언도 하고 큰 이적도 행하면서 세례 요한처럼 교회를 준비시켜야 하지 않는가? 선지자가 없는 이유가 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선지자는 유대인이다. 그런데 지금은 이방인의 때이기에 그들이 활동할 수 없다. 그러나 교회 시대가 끝나고 마지막 이레가 시작되면 두 선지자가 나타나 유대인의 회개를 촉구할 것이다. 두 번째 이유는 성경이 완성되었기 때문이다. 선지자가 받은 하나님의 메시지는 성경에 기록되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성경이 기록되는 시대가 아니라 성취되는 시대다. 모든 종말에 이르는 알파 오메가와 새 하늘과 새 땅에 이르기까지 미래가 다 기록되었다. 주님이 초림의 메시아로 오실 때도 말라기가 마지막으로 약 사백이십 년간 선지자가 부재한 시대가 있었다. 지금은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마지막으로 기록하고 그보다 긴 기간이 지났음에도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 이삭 때부터 이스라엘은 거의 메시아 때까지 이천 년간 선민으로 택함을 받았는데 이방인도 거의 이천 년간 그들의 때로 은혜의 시대를 살았다. 그러나 이방인은 곧 퇴장하고 유대인이 다시 입장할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이방인의 때를 종료할 직전에 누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라 외치고 있는가? 무명의 사역자들이다. 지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메시지를 전하는 무명의 메신저들이 있기는 하다. 영어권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는데 그들이 선지자라면 선지자다. 그러나 이 일은 인기가 있거나 돈벌이 사업이 아니다. 눈앞의 사역만을 생각했더라면 이미 오래전에 포기하고 물러났을 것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아가페 목장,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들, 김베드로의 외침, 여호와로이TV, 브레드티비를 비롯하여 제자 광성교회, 권주양 사모님, 워싱턴 예수사랑교회 등이 있다. 참고로 각 카페 운영자는 운영 지침과 개성과 자율성이 있습니다. 그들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관점의 차이로 비방하지 마십시오. 유익하고 은혜되는 것만 취하십시오. 더 많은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계시지만 조롱당하는 시대에 아주 귀한 사역들을 하고 있다. 그들의 수가 적고 무명한 만큼 소수만이 그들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며 회개한다. 끝까지 버티며 충성을 다하는 소수가 준비하고 있다.
리스트에는 대형교회가 잘 보이지 않는다. 라오디게아나 두아디라 교회도 큰 교회였지만 책망받은 반면에 빌라델피아나 서머나처럼 작은 교회는 칭찬을 받았다. 지금은 이름 없고 무명한 평범한 사람들이 이 일을 하고 있다. 오히려 거짓 선지자들은 유명한 측에 속한다. 성경에서 마지막 때를 외치는 사역자들에 대한 기록이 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들이 그들인데 반면에 악한 종은 때를 외치지 않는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자들이다. 악한 종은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님이 더디 올 것이라 생각하여 외식적인 삶을 살았다. 이들의 나팔에 반응하여 자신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들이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지금 파수하는 자들이 공통적으로 지금이 마지막 때라 말하고 있다. 이구동성으로 그때라 느끼고 있다. 지금 상황이 그렇다. 이스라엘 독립은 최초의 경고등이었다. 지금은 사방에서 경고등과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때다. 그러니 지금이 마지막 때라 느끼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나 초유의 사건의 특징은 그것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실제로 받아들이기 힘들다. 전염병도 미중유의 사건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의 신실함은 정당성을 인정받고 영원한 문을 통해 들어갈 것입니다. 현재 상황을 잘못 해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사람에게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숨막히는 광경과 장대한 들림의 행렬을 볼 것입니다. 마라나타.